검찰이 항소 포기한 것은 세상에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장동혁이가 난리 난리 치고 있거든.
음. 그렇죠.
단군 이래 최대의 개발 비리 범죄가 일부 무죄가 선고됐는데도 항소를 포기했습니다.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어, 알았어.
이 모든 것은 이재명 때문입니다.
어, 어,
국정조사와 특검을 통해서 이재명을 탄핵해야 합니다.
알았어.
자신 없어하는 모습이 있는 것 같은데.
아, 자, 검찰이 항소 포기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분노하고 있죠.
네.
자, 검찰이 항소를 포기해서 국민의힘 정치인들을 살려준 케이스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자, 장동혁 의원, 자, 박수영 국힘 의원, 그리고 조수진 국힘 의원, 아, 그리고 원희룡 제주지사.
그래서 의원직을 유지하느냐 상실하느냐의 문제인데 검찰은 다 상실형을 구형을 했어. 근데 일 심 선고는 다 유지형으로 나왔단 말이야.
네.
근데 검찰 항소 포기하고 다 살려줬어.
아니 검찰이 그럼 난리 쳐야지. 아니 우리 백만 원 때렸는데 왜 무죄냐?
어, 어, 난리 쳐야지.
우리 항소해야 된다. 이래야지.
그렇지.
예.